자, 우리 오늘 성탄절인데 우리 앞뒤 좌우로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 모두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식사를 하고 나면 설거지를 해야 됩니다. 식사하는 것보다도 설거지가 훨씬 더 귀찮다고 합니다. 그런데 밥 먹고 이렇게 바로 설거지를 하면 그릇이 깨끗하게 씻겨지는데 이게 귀찮아가지고 하루를 재고 또 며칠을 지나고 나면 설거지, 설거지가 잘 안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그래서 물에 이렇게 담궈서 불려야 됩니다. 오래되면 이게 모든 설거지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일에 오래되면 잘 끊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질병도 보십시오. 감기도 오래 가면 잘 안 떨어지거든요. 오래되면 이걸 뭐라 하느냐, 지병이다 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아, 나쁜 습관들도 보십시오. 아, 끊고 싶은데 잘 안 끊, 안 끊어집니다. 늦게 오는데 내가 일찍 가야지 마음은 먹었는데 예, 잘 안 고쳐지는 겁니다. 습관이라는 건 그렇거든요. 우리 지난 주일에 임직을 했는데 장로님, 집사님, 또 우리 권사님 세워졌는데 권사님으로 불러야 되는데 머리는 권사님인데 말은 집사님이 나가거든요. 이 습관이라 이 말입니다. 하루아침 잘 안 되는 거예요. 지난 주일에 우리는 스불론과 납달리 이 지역을 갈릴리라 그랬는데 갈릴리는 저주받았습니다. 오랫동안 저주받은 지역입니다. 앗수르를 비롯해서 힘 있는 나라들이 수시로 쳐들어와서 농산물을 빼앗아 가게 되고 또 각종 귀중품을 이렇게 빼앗아 갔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가장 치욕적인 것이 뭐냐면 피가 섞이는 거예요. 우리는 유대 순수 혈통을 지켜가고 싶은데 이방의 피가 섞이는 겁니다. 힘이 약하니까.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짓밟는 겁니다. 정신을 쥐어짜는 겁니다. 이렇게 이것도 힘든데 같은 유대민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 더러운 갈릴리 놈, 피가 섞인 놈, 이게 그냥 안 믿는 사람 같으면 괜찮은데 같은 유대 사람들에게 더 위로를 받아야 되는데 그런 비난과 멸시를 받는 겁니다. 이런 환향녀라는 말이 있습니다. 들어보셨습니까? 환향녀, 고향으로 돌아왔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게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 병자호란이 났습니다. 그 청나라가 쳐들어와서 우리나라의 조선시대의 그 많은 처녀들을 청나라로 데려갔습니다. 몹쓸 짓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정말 생명을 다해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고국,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환향녀라는 겁니다. 돌아왔다, 조국으로. 자, 그러면 조선이 그 사람들, 상처 입은 사람들을 따뜻이 맞아줬을까요? 같은 조선 사람들이 저 더러운 년, 피가 섞인 년, 뭐, 하, 입에 담지 못할 욕을 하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했던지 인조 대왕이 교지를 내려서 그 사람 상처받은 사람들이다, 우리가 안아주자 했는데 이러면 안 먹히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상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조금 행실이 좀 좋지 못한 사람들을 보면 저 환향녀다. 거기서 발전되어서 환향년이 나오게 된 거예요. 자, 그럼 이 환향녀가 낳은 자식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자식을 뭐라 할까요? 호로 자식이다. 호로 자식의 뜻이 뭐냐면 오랑캐 호, 포로로자입니다. 오랑캐 자식이 낳았다는 거예요. 즉 우리 조선 사람이 아니라 피가 섞였던 자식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고국이라고 돌아왔는데 이런 치욕과 멸시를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행실이 좋지 못한, 아, 저 호로 자식이다. 저도 어렸을 때 우리 동네에서 그런 말을 도대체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이런 뜻이 있더라고요. 얼마나 모욕적일까요? 바로 갈릴리 사람들이 이방의 피가 섞였다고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이런 모욕을 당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까지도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계속 갈릴리는 멸시의 대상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을 불렀습니다. 제자로 불렀습니다. 그때 나다나엘이 하는 말이 뭐냐면 갈릴리에서 무슨 선한 게 나겠냐, 나사렛에서. 이런 나다나엘이 누굽니까? 제자로 부름받고 싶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안 나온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아 돌아가실 때 베드로가 불을 쬐고 있었습니다. 여자아이가 와서 네 말투를 보니까 경상도네, 네 말투를 보니까 갈릴리네, 니도 한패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아무런 힘도 없는 그 여자아이나 또 바리새인들이나 제자로 뽑혀지는 이 나다나엘도 보십시오. 신분고하 지위고하를 남녀조를 막론하고 갈릴리는 뭐라는 겁니까? 저주받은 땅이라는 거예요. 한두 사람 얘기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갈릴리는 버림받은 땅이다, 저주받은 땅이다라고 인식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상황이 마치 갈릴리와 같을 때가 있습니다. 아, 이제는 더 이상 피할 데도 없고 모든 것이 다 무너져버린 현실, 노력해도 희망도 보이지 않고 노력 자체가 되어지지 않는 상황. 오늘 갈릴리 사람들이 그런 상황입니다. 나는 어쩔, 어쩔 수 없다. 자, 이런 갈릴리를 향해서 이사야는 이 갈릴리 땅이 영화로운 땅이 될 것이다, 축복의 땅이 될 것이다, 캄캄한 암흑 같은 이곳이 빛의 도시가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게 됩니다. 과연 갈릴리 사람들이 아멘, 아멘 했을까요? 얼마나 좋은 얘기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을 해서 광야를 지나는 동안에 고기 먹고 싶다고 데모를 했습니다. 한번 여러분, 광야에서 죽지 않고 살아가는 것도 감사합니다. 만나가 매일 내립니다. 그런데 감사할 줄 모르고 고기 먹고 싶다는 겁니다. 이게 어디냐? 광야입니다. 고기 나올 곳이 아니에요. 우리 옛말에 자리를 보고 뭐 하라고요? 다리를 뻗어야 됩니다. 이거는 아무리 해도 고기 나올 때가 아니라 이 말이죠. 그런데 백성들은 그거 생각하지 않습니다. 고기 내놔라는 겁니다. 모세가 너무 심장이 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차라리 나를 죽이시고, 그런데 저 인간들 이 꼬라지 내가 보기 싫습니다. 얼마나 속이 상했으면 그랬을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야, 내가 고기 줄게. 그런데 조금 주는 게 아니라 입에 냄새 날 정도 고기 줄게. 그 모세가 뭐랬을까요? 하나님, 놀리지 마세요. 양떼를 잡은들, 소떼를 잡은들, 바다에 있는 고기를 몰아와도 육십만이 넘는, 이백만이 넘는 이 백성들을 어떻게 먹이겠습니까? 안 됩니다. 그랬거든요.
모세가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까? 현실적으로 안 맞다 이 말이에요. 오늘 이 갈릴리라는 이곳이 축복의 땅이 되고 영화로운 땅이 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이 말이에요. 갈릴리 사람들 아멘 했을까요? 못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상황이 축복의 상황으로 바뀔 수 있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축복의 사람들로 바뀌겠습니까? 오늘 내 형편이 갈릴리와 같은 이 현실이 축복의 현실로 바뀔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쉽게 아멘 나올 게 아니란 말이죠. 여러분, 갈릴리 땅이 축복의 땅으로 바뀌어지기 위해서는 그렇게 할 수 있는 힘 있는 사람이 와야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내 마음속에 간절한 소원이 있다 할지라도 힘이 없으면 못하는 거예요. 자식들이 도와달라 합니다. 마음은 꿀떡 같지만 힘이 없으면 못 도와주는 거예요. 우리 연세 드신 어르신들, 우리 계단에 올라오고 싶습니다. 나도 막 힘차게 걸어가고 싶습니다. 마음은 그렇지만 여러분 힘이 없으면 못 올라오는 겁니다. 여러분, 집에 강도가 들었습니다. 물건을 빼앗고 집안을 난장판으로 만들고 가족들은 벌벌 떨고 있습니다. 저 강도 때려잡을 줄 몰라서 그랬을까요? 힘이 없으니까 당하는 거예요. 힘이 있어야 강도를 제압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강도를 제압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주받은 갈릴리가 영화로운 땅이 되기 위해서는 그렇게 바꿀 수 있는 힘 있는 사람이 와야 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 캄캄한 현실들, 이 문제를 바꾸기 위해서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 와야 되는 거예요. 그런 힘 있는 사람이 오늘 길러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누구냐? 메시아라는 거예요. 사람은 불가능하지만 메시아가 오면 저주받은 땅이 축복의 땅으로 바뀔 거라는 겁니다. 그분이 메시아라는 거예요. 그런데 메시아는 어떤 분이냐? 오늘 읽었던 육 절 말씀을 보시면 한 아이가 태어나고 한 아들이 낳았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뭐냐? 메시아라는 거예요. 이런 메시아라고 하면 힘도 있고 장군처럼 능력도 있고 뭔가 느껴져야 되는데 이제 갓난아이로 태어났다는 겁니다. 힘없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바라볼 때, 아, 저분이 메시아다. 아니라 이 말이죠. 그리고 이 갓난아기가 어떻게 이 무너진 저주받은 갈릴리 땅을 축복의 땅으로 바꿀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이 하찮게 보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기 어깨에 뭐가 있느냐 하면 정사를 메었다 그랬습니다. 정사가 뭐냐면 통치권이에요. 다스리는 권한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은 만만히 봅니다. 그러나 그 아이가 왕좌라, 왕자라고 하면 달라지는 겁니다. 똑같은 아이지만 왕자라고 하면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신하들도 왕자 앞에 와서는 머리를 숙이는 겁니다. 이게 왕자의 힘이에요. 왕자에는 그런 능력이 있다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 말구유에 태어났습니다. 아무리 가난한 사람이랄지라도 말구유에 애를 낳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말구유에 태어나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비웃고 조롱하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목수 출신, 목수 출신입니다. 존경받는 직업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비록 예수님 말구유에 태어났지만, 목수에 불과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아들 왕자시라는 거예요. 그게 정사를 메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걸 모르니까, 안 보이니까 함부로 말합니다. 갈릴리에서 무슨 선한 게 나겠냐, 뭐 별 얘기다 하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 태어나게 될 때 천국에서는 제가 늘, 늘 말씀을 드리면 잔치가 벌어지는 겁니다. 모든 천군이 총동원되어져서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것에 대해서 경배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는 겁니다. 한두 사람 천사가 아니라 하늘에 있는 모든 천군과 천사들이 다 함께, 함께 모여서 아기 예수님 탄생하신 것을 경배하는 겁니다. 왜? 메시아가 나셨다는 거예요. 저주받은 갈릴리 땅을 축복의 땅으로 바꿀 사람이 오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온 세상을 통치하는 통치권을 주셨는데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보시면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주셨다 그랬고, 빌립보서 이 장 십 절 말씀을 보시-, 보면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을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 앞에 꿇게 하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분이 메시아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무시했던, 아무도 그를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지만 사람의 인정과 상관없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왕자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사야는 이 아기가 어떤 분이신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육 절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 기묘자라 그랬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원더풀입니다. 여러분, 원더풀이 무슨 뜻이죠?
너무 좋은 일을 보면 원더풀 그러잖아요. 사람의 능력 밖에 있는 일을 행하는 분이 누구냐? 그걸 원더풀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떻습니까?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오천 명을 먹이십니다. 풍랑을 잔잔케 하셨습니다. 물 위를 걸어가셨습니다. 죽은 자를 살려내셨습니다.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사람이 의학이 할 수 없는 일들을 하신 거예요. 원더풀한 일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사야는 이 아기가 어떠냐? 기묘자라는 겁니다. 두 번째, 모사입니다. 모사는 카운셀러, 상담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여러 가지 고민들이 많, 고민이 많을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이 문제를 풀어나가야 될지 아무리 생각해도 해답이 보이지 않습니다. 첩첩산중입니다. 복잡합니다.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 이때 우리 예수님은 상담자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그 길을 보여주시겠다는 겁니다. 내가 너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겠다 그러셨거든요. 우리 찬송도 보면 나는 갈 길 모르니 나를 인도하소서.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길을 앞생하시고 우리에게 좋은 위로자가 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세 번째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전능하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기도할 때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여러분, 전능의 뜻이 뭡니까? 모든 일을 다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백이, 백이면 백을 다 하는 겁니다. 구십구 개를 하고 한 가지 못하면 전능의 말 못 쓰는 겁니다. 온전히 다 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찬양할 때도 어떻습니까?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신 일 전혀 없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며. 우리 주님은 못하실 분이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오늘 메시아가 누구냐? 어린 아기로 왔던 이 메시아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 고기를 달라는데 모세는 하늘에 참 소떼를 잡고 양떼를 잡고 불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그때 하나님 뭐라 하신지 아십니까? 내 손이 짧아졌느냐? 이제 내 말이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다는 거예요. 하나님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은 자신이 하나님이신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오늘 하나님은 또 다른 말로 여호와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뜻이 뭐냐면 구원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자신을 구원자로 말씀하셨는데 우리 출애굽 육 장 삼 절 말씀 보시면 내가 아브라함에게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지만 여호와로는 그에게 알리지 아니했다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없는 것을 만드신 하나님으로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근데 구원자로 나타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 구원자는 언제 나타나셨느냐? 하나님 모세에게 찾아오셨습니다. 모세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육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 보시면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자, 빼내며 짐 밑에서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 너희가 알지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습니다. 이 종에서 해방시키려고 하면 그게 구원인 거예요. 그럼 구원하면 어떻게 됩니까? 애굽에 있는 바로 왕보다 더 큰 힘을 가지고 있어야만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구원자는 말로 되는 게 아니에요. 구원자는 구원할 만한 능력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자는 창조의 능력이 있어야, 전능하신 하나님이 있어야, 하나님 전능한 힘이 있어야 구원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그 차, 전능하신 힘을 가지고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했던 걸 보십시오. 여러분, 이분이 메시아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 보십시오. 저와 여러분을 죄에서 구원하셨는데, 이런 죄를 없애는 것은 사람의 능력 아닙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할 수 없는 일이 있잖아요. 죄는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죠. 죄는, 죄를 해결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러므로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안에 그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그 능력이 주님 안에 있고, 그리고 그 예수님께 십자가 죽으심으로 저와 여러분의 죄는 완전히 다 해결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죄 문제를 해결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 인생에 만나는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원의 능력으로 우리를 해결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보시면 영존하신 아버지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영존이란 말은 영원히 존재한다, 변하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변하지 않는 게 있나요? 야, 우리는 절대 변하지 말자. 각서를 쓰고 그래지만 시간 지나면 변하는 게 사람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몰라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은 나는 변해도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영존입니다. 그리고 아버지라 그랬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은 영존하시는데 우리를 벌주기 위해서 영존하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와 같은 마음으로 영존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아버지는 엄마처럼 사랑해, 뭐 사랑 표현을 적극적으로 잘 못합니다. 그랬냐? 그래, 조심해라. 그 아버지는 별 말이 없어요. 그런데 아버지가 자식을 사랑하지 않나요? 말은 하지 않지만 깊이 사랑하는 겁니다. 이것처럼 하나님은 때때로 아버지처럼 안 계시는 것처럼 느껴지게 될 때가 있지만 언제나 우리 곁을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영존하신 아버지라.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평강의 왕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갈등이 있고 분쟁이 있습니다. 전쟁이 있습니다. 힘이 있는 사람은 힘으로 누르려고 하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과 갈등이 생겨보십시오. 이것만큼 괴로운 게 없습니다. 가족들 간에, 친구들 간에 전쟁터가 따로 없어요. 그래서 잠을 못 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갈등을 해결하는 것은 절대로 쉬운 문제 아닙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안 되니까 법에 가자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무슨 일이 생기면 일단 법으로부터 갑니다. 이런 변호사 기본 선임하는데 여러분 기본 오백만 원입니다. 이기고 지고 일단 일을 맡기면 여러분 오백만 원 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라도 여러분 법으로 해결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시대가 평강이 없어졌습니다. 그런데 메시아는 평강의 왕이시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들어가면 이런 평강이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 들어가게 되면 화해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니고데모라는 사람 보십시오. 성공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불안했습니다. 바리새인입니다. 바리새인들을 제일 싫어하는 것이 예수님인데 얼마나 이 니고데모 마음속에 갈등이 있었던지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해결되지 않았던 평강이 그 마음을 완전히 지배하게 된 걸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여러분, 마태라는 사람은 세리입니다. 열심당 시몬은 로마 앞제비 된 사람들을 칼로 찔러 죽이는 사람입니다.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 안에 이 제자들이 하나가 되었던 걸 보십시오. 평화의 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평강은 노력한다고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평강은 시험 쳤다고 자격증 얻었다고 오는 게 아니란 말이죠. 평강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메시아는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만나는 복잡한 일들 해결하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백 년 동안 저주받았던 이 갈릴리 땅을 축복의 땅으로 바꾸게 된 것입니다. 지긋지긋한 죄의 소리를 끊어버리게 되고 우리 해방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탄절을 맞이했지만 저와 이런 형편, 나는 지금 갈릴리처럼 저주받았다고 생각되는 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 라고 생각되는 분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게 된 겁니다. 여러분, 저주받은 그 땅 갈릴리를 축복의 땅으로 바꾸셨던 것처럼 우리 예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을 짓누르고 있는 모든 문제로부터 해방시켜 주셔서 갈릴리처럼 축복의 땅으로 바꿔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이 바로 그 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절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